지금의 상황이 분명히 나옵니다. 지금은 좀 핀이 공간은 있지만 앞핀일 때도 많이 사용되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. 뭐냐면 공을 핀치샷입니다. 핀치샷. 핀치샷은 제가 얘기했지만 공이 떠 있을 때는 채가 지나가면서 바운스 튕김없이 채가 빠져나가니까 뜨면서 스핀을 매길 수 있는 아주 좋은 라이의 상황이고, 핀치샷은 라이가 안 좋을 때 쓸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딱딱한 데는, 딱딱하죠? 네, 딱딱해. 좀 여기 정확하게 가까운 데서 보여드릴게요. 뭐 흙밖에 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딱해요. 딱딱해. 잔디가 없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 바운스를 집어넣는 기술은 못 쓰는 상황이라는 거를 항상 강조하지만 그냥 빨리 포기하세요. 그 기술은 없어요. 그럼 두 번째 기술이 뭐가 있죠? 뭐 피칭 갖고 막 뚜루루 막 굴려야 되는데 상황이 또 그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결국에는 그러면은 공을 눌러서 그루브를 태워서 나가야 되죠. 근데 이 기술을 쓸 때 일반인들이 잘 모르셔가지고 막 이거 힘을 빼고 그립을 막 부드럽게, 어디서 잘못 아셔가지고 막 부드럽게 힘을 빼고 떨어뜨리는 헤드 무게로 집어넣어라. 쉽지 않아요. 쉽지 않아요. 저 십몇 년 동안 그거 하다가 고생 엄청 했어요. 그냥 그립을 오히려 견고하게 잡으세요. 견고하게 아예 그냥 꽉 잡으셔도 상관없어요. 왜 꽉 잡아야 되는 이유는 분명히 핀치샷은 밑으로 알밤 까듯이 공을 핀치를 눌러야 되는데, 당구로 치면 위에서 마세를 찍는 거거든요. 마세를 찍는데 찍으면 어떻게 돼요? 나사지에 점 생기죠. 분명히 얘도 하향 타격이 되면 잔디에 채가 닿아요. 닿으면 이 될 때 진동도 있을 수 있고 채가 열리고 닫히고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견고하게 잡으셔야 돼요. 그런데 견고하게 잡았다고 막 이렇게 뻣뻣하게 잡는 건 아니죠. 견고하게 잡아도 힘을 빼고 헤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자, 그리고 요 잔디와 공 사이로 엣지를 집어넣는 건 맞습니다. 그렇다고 뒷땅이 나면 안 되니까 한 제 느낌인데 10분의 8 정도를 조준해서 들어가 주셔야 돼요. 그런데 핀치샷이니까 공이 내 헤드보다 앞서 나갈 거니까 분명히 탄도는 좀 낮을 거잖아요. 낮는데 지금 딱딱한 그린이면 굴러갈 건데 그만큼 스핀을 어느 정도 매겨주셔야 돼요. 스핀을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. 좀 가파르게 들어서 내려가면서 나이키를 그리면서 그루브에 공이 올라탈 거니까 그립은 꽉 잡았지만 어느 정도 헤드는 가볍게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해보겠습니다. 좀 가파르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팍 팍. 조금 두꺼웠어요 지금. 그래도 뭐 저 정도면 그렇게 못 친 거나. 지금 소리 자세히 들어보시면 땅에 바운스가 튕기면서 제 손에는 분명히 왔거든요.
바운스가 튕기면서 진동이 있었어요. 그 현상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거를 그냥 안, 그게 감이 막 아주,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든다고 더 얇게 얇게 그걸 아예 안 느끼려고 치시면 top ball 나세요. 그때부터. 예. 그린에다 공 놓고 쳐보세요. Top ball 안 내나. 100% top ball 냅니다. 내려가셔야 돼요. 그냥 그렇게 그 진동이 느껴지더라도 자신 있게 하향 타격. 자, 조금 나이키를 더 그려보겠습니다. 소프트하게 채가 들어가는 느낌으로. 자, 예, 이런 식으로 팍팍 먹겠죠. 예, 잘 먹었습니다. 나이가 있네요. 자, 그러면 사실 앞인일 때 이게 또 팍팍 쓰거든요. 동반자들 길어 했는데 탁 쓰는 이런 기술이에요. 되게 상대방을 당황시키는, 동반자를 당황시키는 기술인데, 자, 그립은 견고하게 잡으시고 조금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분명히 여기에 튕기면서 헤드가 열리고 닫히니까 그립을 꽉 잡아라. 아예 꽉 잡고 내가 알아서 컨트롤 하시는데, 대신에 부드럽게 공을 태울 거니까 너무 딱 치는 건 안 되고 부드럽게만 접근을 시켜주시면 돼요. 쫙 잡았습니다. 어때요? 지금 조금 두껍게 들어갔지만 그립을 꽉 잡았기 때문에 다 이겨내고 나가는 거예요. 엄청난 성공이죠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기서 지금 먼 거리에서 이렇게 보이니까 이게 좀 현장감이 없을 수 있는데, 사실 같은 동반자들은 엄청 짜증나는 샷이에요. 이거 먼저 그러면 한번 파세이브를 한번 하고 저쪽 반대편에 가가지고, 자, 채를 이 위력에 대해서 이 기술을 아마 반대편에서 보시면 아, 나도 저거 하고 싶다, 배우고 싶다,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자, 나간다. 혹시 그 영상에서 보시면 위압감이 느껴지시죠? 아, 저거 진짜 골프란처럼 저렇게 해보고 싶은데, 그런 마음 지금 드실 겁니다. 왜? 저도 그랬거든요. 예. 자, 저는 이 샷이 잘 구사가 되고 잘 합니다. 이렇게 들고, 자, 그립 견고하게 잡으시고 가파르게 들을 때 공은 태울 거니까 힘있게 나간다. 생각보다 힘있게 나간다. 툭, 이런 식으로. 혹시 여러분들 거기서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는데 공이 탁 그루브에 올라타면서, 예, 그루브에 올라타면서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. 이 기술을 갖고 계시면 <laughs> 동반자들이 그냥 아휴, 고수님 이 얘기가 절로 나와요. 예. 그립 견고하게 잡고 가파르게 들어서 공을 핀치시키면서 나간다. 나이키 그리면서 자, 이런 식으로 팍, 팍 하나 들어가 주냐? 아. 예, 여러분들 오늘 시간에 배운 기술은 핀치를 시켜서 스핀 컨트롤을 하고 공이 힘있이 나가며 반드시 고수가 되려면 알고 있어야 되는 기술입니다.